제발 살려줘, 정말. 아니, 마마님 말씀을 올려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예? 천상궁 마마님께 목숨을 살려달라고 해주세요. 예? 마마님, 제발 살려주세요. 마마님!
내주거라. 어서 풀어보지 않고 뭘 하느냐.
이건...
오늘부터 너희들은 직급을 낮추어 구품 나인이 된다. 그리 알고.
예. 그럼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는 겁니까? 마마님.
그래, 이 모든 것이 천상궁 마마님의 뜻이다.
마마님. 마마님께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감찰부로 복귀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마마님.
물론 품계가 강등되어 종오품의 일반 상궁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 하시고 몸을 추스리는 대로 일을 시작해 주세요.
마마님, 어째서입니까? 어째서 저를...
죽이지 않는 것이냐고요? 그리하면 두 번째 기회를 얻지 못하실 테니까요. 감찰부 궁인의 소명은 중전마마의 하명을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이라 하셨지요. 부디 그 말씀을 지켜주세요.
그래, 천상궁이 그리 처결했단 말이지.
예, 전하.
아주 힘든 결정을 하였구나. 짊어지고 갈 것들이 아주 많을 것인데.
늘 그런 선택을 하시는 분이 아니옵니까?
그래, 그렇지. 그 아이는 그런 사람이지.
이제 고란의 모든 소요가 잦아든 듯하옵니다, 전하. 중전마마께서도 돌아오시고 전하의 용안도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해 보이십니다.
그래, 그러한가?
예.
모든 근심을 터시는 듯하옵니다. 오직 한 가지만 빼놓고 말이옵니다.
한 가지?
예,
그래, 그 무엇인가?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계시던 일이 있지 않사옵니까?
기다리던 것?
천상국 마마님의 회임 말이옵니다.
이보게! 아니, 자네가 어찌 그걸... 아이, 나 참 이거 내가 자네를 귀양 보냈어야 했었는데 임금의 생각을 엿보다니 아주 무엄한 사람이야.
송구하옵니다, 전하.
됐네. 나 원 이거 내가 자네를 피해 어디 숨어들든지 해야지. <clears throat> 저기, 그래, 기왕 말이 나온 김에 말일세. 내가 실은 어제 꿈을 꾸었는데 말일세.
예, 꿈이요?
그래,
그건 태몽이 아니옵니까, 전하?
정말인가? 이게 태몽이 맞는가?
예, 전하.
그래, 분명 용이 하늘을 날긴 날았는데 내가 이런 꿈은 처음이라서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
맞사옵니다, 전하. 분명 태몽이옵니다.
그래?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 전하.
내가 안 괜찮다.
그래도 전하께서 직접 가시는 것은 좀...
어허, 이미 나선 길 아니냐. 그리고 활인서라면 나도 꼭 가봐야 하는 곳이다. 그곳은 가난한 백성을 구제하는 곳 아니냐. 어찌 운영되고 있는지 내가 봐야지.
전하,
헌데 활인서에서 내주는 죽이라니 갑자기 왜 그게 먹고 싶은 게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가장 배를 골았을 때 먹은 것이라 그런가 봅니다. 궐에 오기 전에 말입니다. 그땐 기근이 너무 심해서 사흘을 꼬박 굶다가 겨우 죽 한 그릇을 먹...
뭐? 지금 사흘이라 했느냐?
예. 없이 사는 천인들에게 그런 일은 다반사입니다, 전하. 그때 활인서에 있는 죽소에 가서 사흘 만에 겨우 나라에서 주는 죽 한 그릇을 받았는데 그게 얼마나 따뜻하고 맛있었는지 모릅니다.
사흘씩이나 어찌 이런 일이.
어허, 이렇게나 많이 줄이 늘어섰구나.
모두 아침낮에부터 왔을 텐데 이렇게 기다리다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돌아가다니 어째서냐?
늘 이곳엔 내어줄 죽이 부족하니까요.
하지만 올해는 흉년이 심해 내 풍저창의 명에 동서 활인서에 모두 곡물을 내어주라 하였는데 곡식이 부족하다니.
전하,
전하.
전하.
담지 말거라! 담지 말거라! 예? 지금 뭐 하는 것이냐? 아니 어떻게 이걸 담을 수... 일어서거라. 어서 일어서거라. 조심하시거라. 조심, 조심. 어서 죽을 가져오너라.
예, 전하.
괜찮으십니까?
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오늘 배급은 끝이다. 내일 다시 오거라.
나리, 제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나리. 어제도 기다리다가 다시 돌아갔습니다요, 나리.
어허, 썩 물러가지 못할까?
나리! 아이가 나흘째 피죽 한 그릇 못 먹었습니다. 제발 아이만이라도 먹이게 해주십시오, 나리!
어허, 이것들이 어디서 행패야? 니놈들이 매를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어떠하느냐? 쳐서라도 쫓아보내!
당장 멈추지 못하겠느냐?
뭐여?
내 이놈! 무엄하구나. 어서 예를 갖추어라. 이분은 주상전하시다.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어찌 이럴 수가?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것인가? 분명 이래전 붕저천에서 곡식을 지급하였는데 어찌 활인서에 남아있는 것이 이것뿐이란 말인가?
망극하옵니다, 전하.
망극하다. 활인서에 제조한 자가 할 말이 그것뿐이란 말인가?
전하.
지금 당장 이자의 관직을 삭탈하고 호조판서 조현석에게 겸직하도록 하게.
예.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자들 모두를 변방으로 부처하게.
예, 전하.
새로운 책임자가 올 때까지 이곳의 관리는 자네가 할 것이다.
전하.
지금 당장 남아있는 곡식으로 죽을 쑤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백성들에게 나눠주게. 또한 이 시간 이후로 활인서에서 줄을 섰다가 줄인 채로 돌아가는 백성들은 있어서는 안 될 것이야. 또다시 그런 일이 생긴다면 그 책임을 자네 목숨으로 물을 것이야. 알겠는가?
예, 전하. 성심으로 받들겠사옵니다.
승정원에서 올린 교지이옵니다, 마마.
내 손으로 첩지를 내리게 되다니 이처럼 기쁜 날이 없네, 안상궁.
마마.
그래, 수건은 준비를 마쳤다 하던가?
세상에, 마마 얼굴도 당리도 어쩜 이리 고우십니까? 어?
<laughs> 헌데 분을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습니다.
에휴, 또 그러십니다. 오늘 이제부턴 무조건 하대를 하셔야 합니다. 제발 저희를 위해서라도 그리해 주세요, 마마님.
예. 아니, 그리 하겠네.
예, 압니다. 불편하시겠죠. 하지만 이제 마만 엄연한 왕실의 후궁 마마십니다. 그러니 이제 윗전으로서 당당하게.
마마!
아, 왜 이러지?
어? 마마, 왜 그러십니까? 어디 불편하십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분양이 너무...
마마, 혹시...
예.
어떤가?
마마.
예, 마마. 전하.
처소에 의관이 들었다 들었어. 무슨 일이오? 천상궁은 괜찮은 것이오?
아니요, 전하. 괜찮지가 않사옵니다.
뭐요?
전하, 경하드리옵니다. 천상궁이 회임을 하였습니다.
중천, 지금 뭐라 하였소? 회임이라 하였소?
예, 전하.
동이야.
전하.
아니다, 아니다. 그냥 앉아있거라. 태몽이었구나. 정말 그게 태몽이었어.
예?
내가 일전에 묻질 않았느냐. 먹고 싶은 건 없는지, 졸음이 오진 않는지 하고 말이야.
그럼 전하, 그때.
그래, 내가 이 아이 태몽을 꾸었다. 이 기쁨은 어찌 말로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임금인 내가 이제서야 세상을 다 가졌다는 뜻을 이제야 알게 되었어.
전하.
동이야. <laughs>
마마. 책봉교지를 내어주게.
예, 마마.
금일 갑술년 4월 26일 왕실의 지엄한 예법에 따라 청가 동이를 종사품 수건으로 책봉하니 그 교지를 받들라.
아이.